릴리, 해원, 설윤, 지니, 배이, 지우, 규진, 엔믹스.
지우 갑니다. 예. 준비됐죠? 오케이, 예. 자, 정말 한번 봐주시고. 갑자기 벌써 잉크를 시작을 했어요. 자, 내가 바로 엔믹스의 비빔밥.
준비하고 있어 이미.
하지만 편식왕 지우다. 하나, 둘, 셋. 오! 오케이, 오케이. 약간 편식왕스러웠어요. 예.
예, 감사합니다.
도도했어요. 자,
본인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?
비빔밥으로 하겠습니다.
오, 비빔. 왜죠?
야채 하나씩 먹으면 맛이 없잖아요. 야채 하나씩 먹으면 맛이 없잖아요.
지우입니다.
예. 지우 야채 안 먹지 않나?
맞아요. 그렇게 고백해버리면 어떡해요?
지우는 어때요, 지우?
저는 아까 사진 찍을 때 얘기했던 것처럼 제가 약간 편식을 조금 조금 하는 편인데 네, 근데 그 편식하는 음식만 아니면 그래도
그러니까 편식. 예. 조금 해요. 예. 약간 뭐 이렇게 징그러운 거 못 먹어요? 아니면
징그러운 거는 약간 닭발 같은 종류는 잘 먹거든요.
예, 예. 아, 닭
곱창 이런 것도 진짜 잘 먹어요.
뭘 편식을 하는 거야, 그러면?
야채, 야채, 야채.
먹어야 돼. 먹어야 돼. 건강해야 돼요.
야채를 살짝, 살짝.
예. 파란색 막 이런 거, 주황색 이런 거.
아, 네, 약간 네, 주황색, 초록색, 파란색 이런.
예. 주초 약간 별로 안 좋아하고.
아, 네. 저 그래서 고기도 쌈 싸 먹지 않거든요.
예. 고기, 저도 왜 싸먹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알배추가 그나마 괜찮아요.
맞아요. 아, 정말요?
예. 제가 채소를 30 전엔 아예 안 먹었거든요. 한번 제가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고.
야채.
맞아요. 그렇게 고백해버리면 어떡해요?